안녕하세요. 사랑을 만드는 가게입니다. 저희가 이제 날씨가 요즘에 많이 쌀쌀해져서 모자를 뜰 건데요. 이제 뽀글뽀글한 모양으로 떴어요. 그래서는 원형으로 코를 잡았고요. 줄자로 손만, 손땀마다 다르기 때문에 꼭 사이즈를 체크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뜨시면서 이제 top 부분 코를 늘릴 때는 십팔 센티미터 정도에서 반지름은 구 센티미터 정도, 그리고 여기에서 높이로 내려오는 길이는 또 똑같이 구 센티미터를 했고요. 그 다음에 프레임은 나머지로 해서 센티미터를 쟀습니다. 이제 떠보시면서 저희가 총 길이가 이십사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, 뜨실 때 이제 써보시고 편한 정도에서 길이 조절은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모자가 깊이가 너무 없으면은 벗겨지기 때문에, 쉽게 벗겨지기 때문에 저희가 총 길이가 보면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. 그렇게 해서 이제 어느 정도 덮여지고, 프레임 같은 경우도 너무 긴 걸 원하시지 않을 경우에 제가 중간 정도로 했는데 거기에서 단수해서 늘리거나 줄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모자를 시작할 때 표시할 핀과 그래서는 바늘은 십 호 바늘을 떴-, 썼습니다. 그래서 줄자로 꼭 체크하시기 바라고요. 그리고 반볼리나 실을 두 볼을 이용해서 뜰 거예요. 그리고 요 실은 백, 어, 오십 그램에 오십 미터로 되어 있고요. 음, 성분은 울이 오십 퍼센트하고 아크릴이 사십오 퍼센트, 폴리아미드가 오 퍼센트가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번호는 팔백사십삼 번을 썼습니다. 시작해 볼게요. 이제 원형 코로 해서 실을 굴러다니는 게 불편하신 부분, 분들은 안에서 쓰셔도 되고요. 안 그러면 그냥 바깥 부분에서 편하게 쓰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이 꼬임이 이제 두 번 정도로 감아야 되는데 당겨질 때 이 요, 요 모양 때문에 약간 링구 모양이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한 번만 제가 감을게요. 그리고서는 나중에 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원형 코를 잡고요. 바늘을, 코바늘을 잡고 바늘을 넣어서 실을 걸어 나오고요. 긴뜨기는 사슬 둘이지만 저는 여기서 하나만 했고요. 여기 원형 코를 너무 크지 않게 했어요. 조일 때 좀 힘들기 때문에 사슬 하나를 하시고요. 그 다음 감아서 코를 넣어서 걸어 나오고, 한꺼번에 싹 다 빼주시면 돼요. 긴뜨기 모양으로 열두 코를 써보겠습니다. 맨 처음 사슬은 코수에 포함을 안 했어요. 기둥코대로 해서 두 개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, 그리고 저희가 코 사이로 진행할 거기 때문에 개수를 잘 세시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해볼게요. 하나 했고 두 번째 코 바로 옆에서 감아서 세 번째 코, 그 다음에 너무 걸리지 않게 빡빡하지 않게 뜨세요. 네 번째 코, 그리고 감아서 다섯 번째, 여섯 번째, 일곱 번째, 여덟 번째, 여기 이제 조금 멀리 있으니까 당겨 줄게요. 조금만 남기고 감아서 이제 들어갈 정도만 할 거예요. 거의. 여덟 번째 코, 아홉 번째 코, 열 번째 코, 열하나, 이제 하나만 더 하면 되니까 몰아놓고 좀 조여 줄게요. 완전히 꼭 조여서 열두 번째 코까지 했어요. 그러면 이거를 코마다 하시기엔 조금 불편하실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코 사이로 했어요. 그래서 코 사이로 이렇게 벌려지는 공간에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여기서 마찬가지로 사슬 하나만 하고 코를 이 사이마다 뜨는데 두 개를 떠줄 거예요. 긴뜨기로 하나, 두 코. 그 다음에 또 사이를 벌려서 이렇게 보이죠? 이렇게 해서 하나, 두 코, 이렇게 열두 번을 해주실 거예요. 두 번째 단입니다. 그리고 좀 헷갈리시는 분들은 첫 코 떴을 때 사이에 끼셔야 되니까 요렇게 표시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감아서 그 다음에 여기 사이 보이시죠? 이렇게 보시고 하나, 둘, 그 다음 감아서 사이에 하나, 둘, 이렇게 해서 한 바퀴를 돌아오시면 됩니다. 두 번째 단 일단 해보세요. 이렇게 해서 완전히 다 돌아왔죠. 그럼 표시의 한 부분에서 핀을 빼주시고요. 이렇게 뺀 상태에서 요 핀이 껴있던 위치에다가 여기죠. 사이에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세요. 그러면 지금 두 장째에서 열두 코였는데 두 개씩 늘렸으니까 스물네 코가 이렇게 진행이 돼서 원형이 됐습니다. 그 다음 사슬 마찬가지로 하나만 해주고요. 늘린 자리에 늘려줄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하나, 둘을 떠주시고요.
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핀을 껴줄 거예요. 그러면 하나 다음에 끼우시면 돼요. 빼뜨기 하실 때는. 그래서 여기선 제가 여기서 따로 코를 더해 주진 않았고요. 두 개씩 할 때 여기서는 이제 요거를 코로 치진 않, 이제 평단할 때는 치진 않았었는데 여기 이어지는 부분을 해서 여기를 사슬 하나만 했지만 두 코, 이거를 늘림코로 했어요. 그냥. 그래서 여기 사슬 하나 하고 긴뜨기 하나 뜬 거를 첫 번째 늘린 자리로 표시를 하고요. 그 다음에 그 옆에 하나만 떠주고요. 그 다음에 옆에 하나, 둘 사이에 뜨고 그 다음에 하나, 요렇게 해서 두 번째 단, 세 번째 단을 떠주세요. 하나, 두 개의 긴뜨기를 뜨고 그 옆에 코엔 하나, 요렇게 해서 한 바퀴 돌아보세요. 이렇게 세 번째 단도 삼십육 코까지 늘려서 한 바퀴를 돌아왔어요. 그래서 늘리고 한 코씩을 긴뜨기를 떴죠. 다시 핀을 빼주시고요. 여기에 첫 번째 코 사이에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죠. 근데 약간 이 부분에서 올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평단을 한 단을 떠줬습니다. 그래서 기둥코 사슬 하나를 해주고 그 코의 자리마다 각 그 코마다의 사이마다, 근데 여기에서 안 해줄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넣어줬어요. 그래서 첫 번째 자리부터 해서 긴뜨기를 서른여섯 코를 한 바퀴를 돌려주세요. 요렇게 하나씩 한 코마다 한, 하나씩 해서 긴뜨기를 사이를 벌려서 떠주세요. 이렇게 평단 한 단을 해서 다 돌았습니다. 그럼 여기 사이 벌어진 상태에서 멈추시고요. 그 다음에 첫 번째 사슬한 자리에 핀을 빼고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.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아까보단 좀 더 안정적으로 여기가 가라앉았죠. 이 상태에서 기둥코 하나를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그 자리부터 해서 코늘림을 하는데 코늘림을 늘리고 하나하나로 해서 늘릴 거예요. 그러면은 한 번을 더 사슬하고 떠주면 이제 두 개로 맨 처음에 한다고 그랬고요. 그 다음에 사이마다 하나 하나 이렇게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사이에 한 번 긴뜨기를 두 번을 떠주고요. 그 다음에 사이에 한 코, 또 한 코, 요렇게 해서 이제 반복해서 한 바퀴를 돌아와 보세요. 첫 자리에는 요렇게 사이에 끼워 주시면 돼요.
이렇게 해서 다섯 번째 단도 첫 번째 코에 넣어서 핀을 빼고 여기에서 빼뜨기를 해주시면 되고요. 저는 늘림은 이 다음에 이제 너무 많이 커지기 때문에 여기까지 했어요. 그 다음에 평단으로 해서 육 단부터 십이 단까지를 떴습니다. 이제 길이에 따라서 이제 좀 더 짧게 하시는 분은 한 부, 한 단을 덜 하시면 되고, 만약 남자분 모자를 뜰 때는 한 번을 더 늘려 주셔도 되는데 저는 여기까지 진행을 했어요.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처음 아까 전에 이제 평단 한 거하고 똑같이 사슬 하나 하고 각 코마다 하나씩 해서 사십팔 코를 유지해서 지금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이니까 일곱 단이죠. 일곱 단을 진행을 한번 해보세요. 각 코마다 한 코씩. 혹시 헷갈리시는 분은 다시 처음에 이 부분에 핀을 껴주시는데 층이지기 때문에 많이 헷갈리진 않으실 것 같아요. 저는 그냥 했는데 하실 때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셔서 하셔도 처음 뜨시는 분들은 훨씬 더 나으실 거예요. 핀을 여기서 빼뜨기 하는 위치이기 때문에. 그리고 코는 사이 벌리시면서 보시면 보입니다. 코 사이로 해서 이렇게 진행되기 때문에 약간 넓이가 더 커져요. 그래서 이 부분에서 멈췄습니다. 코늘림은 여기까지 해서 했고요. 그 다음에 각 코의 사이마다 코를 넣어서 일곱 단을 떠주세요. 일곱 단이나 여섯 단을 떠주시면 됩니다. 중간에 이제 뜨시다가 새로운 실을 연결할 때는 이제 요렇게 좀 오 센티미터 좀 넘지만 요 뒤는 약간 풀려 있기 때문에 이 남은 상태에서 긴뜨기를 바늘에 감아서 코의 사이로 들어가서 걸어 나오죠. 요 상태로 해서 반대쪽에 새로 이을 실도 여기는 풀려 있는 부분이 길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잡아 보시고 긴 요 부분을 뺀 여기 실 걸려 있어서 좀 짱짱한 부분을 걸어서 빼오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연결해서 사이로 해서 요 두 가닥을 숨겨 주시면서 요렇게 진행을 해보세요. 이제 요거 하고 그 다음 단에 저는 이제 가방을 같이 뜰 거기 때문에 배색을 뜰 거예요. 여기에서 이제 요 단을 하고 한 단 정도만 더 하면은 제가 평단이 끝나기 때문에 이번 단을 하고 다음 단에는 이제 평단의 마지막에는 배색을 저는 넣어 줄 건데, 혹시 배색을 넣으실 분들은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번 단이 이제 이렇게 해서 거의 이제 마무리가 되죠. 평단이.
이렇게 해서 제가 요번 단은 좀 제가 뜰 때 약간 타이트하게 진행된 것 같은데, 약간 제가 첫 번째 샘플 모자는 좀 느슨하게 떴어요. 그래서 약간 느슨하고 길이도 좀 더 긴뜨기를 약간 저보다는 길게, 지금 단은 괜찮은데 좀 전에 뜰 때는 약간 촘촘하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모자가 지금 전체적으로 약간 좀 작은 느낌이 나는 모자로 완성이 되고 있어요. 요거 보시면서 뜨시면서 아이들 모자가 아니라면은, 그러니까 어른 모자도 너무 큰 사이즈는 아닌 정도로 저희가 이게 완성이 되기 때문에 한 단을 더 해주시거나 약간 더 느슨하게 길게 이제 뜨시는 분들 많죠. 긴뜨기를 약간 길게 해주시면은 사이 공간도 조금 이렇게 좀 넉넉하게, 이게 약간 링구여서 요 망울망울이 사이사이 걸리기 때문에 그걸 좀 보시면서 떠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걸려있는 이 부분도 약간 그, 그 촘촘해지는 이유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지금 안쪽에서 뺐더니 더 엉켜가지고 좀 짱짱하게 진행이 되는데, 약간 길이를 넉넉하게 빼주시고 사이 간격도 약간 느슨하게 떠주시면 좀 요보다는 느슨한 느낌으로 해서 넉넉한 사이즈의 모자가 나올 것 같아요. 지금 촘촘해져서 실도 넉넉하게 너무 많이 남았어요. 이렇게 해서 진행을 일단 요번 단까지는 해보세요. 저는 요번에 이제 마지막 단은 배색을 뜰 거라서 여기에서 긴뜨기를 이렇게 하다 만 상태 마무리 고죠. 여기에서 배색이 들어갈 거예요. 그래서 실을 오 센티미터 정도 뒤로 남기고 다음 색을 가져오죠. 가져온 상태에서 여기 사이에 넣어서 빼뜨기 하시라 그랬죠. 첫 코에 넣어서 사슬에 넣어서 빼뜨기를 했어요. 그 다음에 여기에서 마찬가지로 사슬 하나 세우고 이 부분에서 긴뜨기 들어가죠. 그때는 요거 베이지색은 숨겨주면서 진행하시면 돼요. 코 늘림이 아직 없기 때문에 한 코에마다 하나씩 해서 긴뜨기를 코 늘림 없이 진행을 하세요. 이렇게 해서 한 단을 쭉 떠보세요. 아직은 사십팔 코로 진행 중입니다. 이렇게 배색뜨기를 해서 한 바퀴를 다 돌아왔고요. 이제 마지막 코는 마찬가지로 다시 회색으로 가져오죠. 그 다음에 첫 번째 사슬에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고, 베이지색은 지금 이제 잘라 주셔야 되겠죠. 여기서 이제 잘라 주시고요. 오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잘라 주겠습니다.
이 상태에서 다시 회색으로 하는데, 아까 전에 이제 저희가 코늘림을 할 때 늘리고 하나하나까지 했어요. 그래서 여기서는 사슬 하나 하고 같은 자리에 한 번 더 뜬다 그랬죠. 늘리고 하나짜리가 세 번, 하나, 둘, 세 번. 이거 오 센티미터 숨겨주시거나 나중에 이제 자기 실 있는 세 개, 세 개 있는 쪽에 이렇게 숨겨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숨기진 않고 베이지에다 숨겨줘야 되기 때문에 두었습니다. 그대로 둔 상태에서 늘렸고 하나, 둘, 세 개. 요번 단은 늘리고 한 자리에 두 개 뜨는 거죠. 긴뜨기를 두 개 하고 다음에 하나, 두 코, 이렇게 세 코 해서 또 한 바퀴를 돌아보세요. 이렇게 해서 한 바퀴가 다 돌아왔고, 마찬가지로 첫 번째 사슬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 하고요. 사슬 하나 하고, 그 다음에는 두 개 하고 하나짜리 세 개를 했으니까 요번엔 네 개를 뜨시면 될 것 같아요. 긴뜨기로 하나 더 떠서 첫 코를 떠주시고요. 사슬 아까 하나 했고요. 그 다음에 코 사이에 하나, 둘, 그 다음에 세 코, 네 코를 떠주시고요. 그 다음에 코에 넣어서 하나, 두 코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한 코, 두 코, 그 다음에 세 코, 네 코까지 해주시고, 해주시면서 이렇게 한 단을 또 반복을 해보세요. 이렇게 이제 늘리고 네 개씩 해서 다 한 바퀴가 돌아오면 첫 번째 사이에 사슬 떴던 사이죠. 여기다가 빼뜨기하고 사슬 하나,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단인데 마지막 코늘림이에요. 마지막 코늘림은 늘리고 한 코씩 긴뜨기를 다섯 개를 해주시면 돼요. 거기를 또 다시 사슬을 맨 처음에 제가 먼저 해놨고요. 같은 위치에다가 긴뜨기를 떠주시고요. 그 다음 감아서 요 다음 칸이죠. 여기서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코에 넣어서 긴뜨기를 하나, 둘, 그 다음에 코 바로 옆에 칸에 긴뜨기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를 떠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한 바퀴를 또 돌아보세요. 이렇게 마지막까지 다 진행을 됐고요. 진행을 하고 보면 나중에 테두리가 약간 처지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일단 마무리 코에 빼뜨기를 해주고, 그 다음에 너무 쪼이지 않을 정도로 해서 코마다 빼뜨기를 했어요. 그래서 여기 했으면 코 요 사이마다 여기 이제 사이 했죠. 그 다음에 그 사이에 또 넣어서 빼뜨기를 하는데, 요렇게 이제 진행이 되지만 이게 좀 보이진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첫 번째 한 대는 좀 반드시 표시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어느 곳인지 별로 빼뜨기는 공간이 있지가 않기 때문에 티가 안 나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를 먼저 해놓고 그 다음에 코마다 한 바퀴만 빼뜨기를 진행을 해줘 보세요. 이렇게 좀 넉넉하게. 안 그러면 이게 쪼그라들어서 이렇게 모아져서 오목해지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코의 밸런스를 위해서 한 바늘 호수를 한 호수가 더 큰 게 있으면 올리셔도 되고요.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이제 십 호 이후에는 잘 안 갖고 계시거나 아니면 너무 큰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십 호 바늘로 코를 넣고 약간 넉넉하게 갖고 나서 빼뜨기를 해주시고, 이 사슬 크기가 좀 넉넉한 크기가 되게끔 빼뜨기를 해주시면 좋아요. 이렇게 해서 코마다 이렇게 빼뜨기, 이렇게 해서 일단 진행을 해보세요. 이렇게 빼뜨기로 다 돌아왔고요. 그 다음에 실은 또 마찬가지로 오 센티미터 정도 잘라주시면 되고요. 제가 봤을 때 약간 남은 거 보니까 이 윗부분이 제가 확실히 많이 촘촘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렇게 한 상태에서 약간 느슨하게 뜨시면서 그러면은 거의 다 들어가고, 그러니까 가방을 한 단 정도 떠줄 수 있는 정도의 실만 원래 남는 정도가 남을 거예요. 그래서 요렇게 하시고 나면 다 뜨신 상태에서 첫 코에 넣어서 실을 걸어 나오고요. 그 다음에 가닥 사이로 해서 넣어서 여기다 이제 숨겨 주시면 돼요. 예, 특별히 보이지 않기 때문에. 그래서 이게 사이에 숨기실 때 가닥가닥이 이렇게 통과가 될 때 이게 좀 걸릴 거예요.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돗바늘보다는 코바늘로 해서 사이사이로 코를 걸어서 이런 식으로 숨겨주시면은 이제 예쁘게 마무리가 될 거고, 여기서 이렇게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사이사이 한다고 보이진 않아요. 이게 실 모양이 몽글몽글 돼 있어서 사이에 숨겨지기 때문에 이렇게 코바늘로 편하시게 숨기시면 이제 마무리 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잘라서 마무리를 하면 약간 이렇게 좀 번거지, 이, 이게 쓰시면은 이 부분이 많이 이렇게 울진 않고 약간 프레임이 있는 모자가 될 거예요. 번거지 모자가 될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봐서는 사이즈가 많이 차이는 안 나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완성을 하시면 됩니다. 예쁘게 만드세요.